할 수 있다고 믿든 할 수 없다고 믿든 당신이 옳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수많은 생각들이 우리를 찾아옵니다. 오늘도 할 수 있을까? 이건 너무 어려워 포기해야 하나? 우리는 늘 무언가에 도전하고 또 좌절하죠. 혹시 당신도 이건 안 될 거야 라는 생각 때문에 시작조차 망설였던 적이 있나요? 아니면 어떻게든 되겠지 라는 막연한 자신감으로 뛰어들었던 경험은요? 바로 그 생각의 힘이 당신의 삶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일지도 모릅니다. 자동차 왕 헨리 포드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든 할수 없다고 생각하든 언제나 당신이 옳다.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할 수 있다고 믿으면 우리는 방법을 찾기 시작합니다. 작은 실패에도 좌절하지 않고 다음에 잘하면 되지 라고 다독이며 계속 앞으로 나아가죠. 하지만 할 수 없다고 믿는 순간 우리의 뇌는 더 이상 방법을 찾지 않습니다. 어차피 안 될 텐데 뭐 라는 생각으로 스스로를 멈춰 세우고 결국 실패를 예견하는 결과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할 수 있다고 생각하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든 언제나 당신이 옳다의 의인화 배경. 이 명언은 기업가이자 자동차 왕인 헨리 포드의 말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전기나 여러 저서에서 정확히 이 문장이 발견되지는 않지만 그의 철학과 행동을 가장 잘 요약하는 문장으로 인용되면서 유명해졌죠. 이 명언은 단순히 자기 개발을 넘어 많은 사람들의 도전과 성공담에서 실질적인 동기부여가 되고 있습니다. 백 일 동안 그림 그리기, 백 일 동안 매일 글쓰기와 같은 챌린지 성공담이 웹툰, 블로그, 유튜브에 많이 올라옵니다. 처음에는 내가 과연 백 일을 채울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을 가졌지만 일단 시작하자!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시작해 결국 목표를 이뤄낸 사례들입니다. 이들은 챌린지 성공뿐만 아니라 예상치 못한 재능을 발견하거나 삶의 활력을 되찾은 것 등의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했다고 말합니다. 퇴근 후 또는 육아를 하면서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여 수익을 창출하는 엔잡러들의 이야기도 많습니다. 이들 중 상당수는 처음부터 나는 이걸로 돈을 벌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내가 좋아하는 것을 꾸준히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시작했고 그 과정에서 자신만의 강점을 발견하고 수익 모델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역시 나는 할 수 있어 라는 막연한 긍정적 믿음이 현실적인 결과로 이어진 좋은 예시입니다.
게임을 잘해서 성공하는 것도 있지만 많은 스트리머들은 나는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을 좋아하고 즐겁게 방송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시청자가 없던 시절에도 꾸준히 방송을 진행했고 결국 자신만의 팬층을 형성하며 성공적인 스트리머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할 수 있다는 믿음이 포기하지 않는 원동력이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헨리 포드의 명언은 단순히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라 라는 추상적인 조언에 그치지 않습니다. 심리학과 뇌과학 분야에서는 이와 관련된 다양한 이론과 연구 결과가 존재합니다. 자기 효능감, self-efficacy, 심리학자 얼버트 반두라가 제시한 개념입니다. 특정 과제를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다는 자신의 능력에 대한 믿음을 의미합니다. 자기 효능감이 높은 사람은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도 포기하지 않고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대로 자기 효능감이 낮은 사람은 조금만 어려워도 쉽게 포기하게 됩니다. 헨리 포드의 명언은 이 자기 효능감의 중요성을 직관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플라시보 효과, 가짜 약이 진짜 약처럼 효과를 내는 현상입니다. 이는 약의 실제 성분 때문이 아니라 약이 효과가 있을 거라고 믿는 환자의 심리적 요인 때문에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 뇌가 믿음이라는 강력한 자극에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는지를 보여줍니다. 긍정적인 믿음이 실제 신체적, 정신적 변화를 일으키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가짐이 행동과 결과를 좌우할 수 있다는 것을 뒷받침합니다. 자기 충족적 예언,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예측하면 그 예측이 실제 현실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면접에 떨어질 거야 라고 생각하면 긴장해서 실수를 하게 되고 결국 면접에 떨어지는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반대로 나는 면접을 잘 볼 거야 라고 믿으면 자신감 있는 태도를 보여주게 되고 합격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이는 우리의 기대와 믿음이 행동에 영향을 미치고 결국 그 행동이 예측한 결과를 만들어내는 순환적인 과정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헨리 포드의 명언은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으며 그 바탕에는 깊은 있는 심리학적, 사회적 근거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결국 성공의 첫걸음은 나는 할 수 있다는 생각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결국 당신의 삶을 바꾸는 것은 거창한 재능이나 환경이 아닙니다. 바로 당신 머릿속에 있는 생각의 스위치입니다. 할 수 없다는 스위치를 켜면 당신의 모든 에너지는 멈춰서게 됩니다. 반면 할 수 있다는 스위치를 켜면 당신의 잠재력은 폭발적으로 깨어날 겁니다. 이 두 가지 생각 중 어떤 것을 선택하든 결과적으로 당신이 옳게 되는 겁니다. 모든 것은 당신의 마음에서 시작되는 거죠. 오늘부터 나는 할 수 없어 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잠시 멈춰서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정말로 할 수 없을까?
어쩌면 당신은 이미 해낼 준비가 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삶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도구는 바로 당신의 생각 안에 있습니다. 이제 어떤 생각을 선택하시겠어요? 당신이 믿는 대로 당신의 삶은 그렇게 펼쳐질 겁니다.